근데 제가 우리 마지막 강의 때 읽을까 하다가 안 읽었거든요. 그래서 보내준 친구 이름은 제가 익명으로 하고요. 이하의 내용은 학교법인 동국대학교의 공식 입장이 아닌 개인 의견임을 밝힙니다. 정치의 위기입니다. 거대 양당이 기득권을 갖고 권력을 양분하면서 대리부 정치, 생산적이지 못한 정치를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국민들이 정치에 가장 큰 실망과 반감을 가진 지금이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올 수 있는 또 나와야만 하는 중요한 시기인 것은 분명합니다. 새로운 정치 세력이 기득권을 무너뜨리고 진정으로 공정하고 훌륭한 사회를 만드는 것은 참으로 이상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러나 저는 묻습니다. 과연 새로운 정치 세력이 기존의 그것을 대체할 수 있겠습니까? 양당제로부터 비롯된 기득권 정치, 소외된 90%를 위한 정치라는 동기는 있으나 무엇을 해야 한다는 목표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뜻이 있다 한들 목적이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사람들을 모으고 길을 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제안합니다. 중약합니다. 길어서. 확고한 아젠다와 구체적인 목표가 있는 정치 세력이 필요합니다. 부패한 기득권 엘리트라는 추상적인 단어가 아닌 구체적인 특정 집단에 대한 개혁을 목표로 하는 것이 공감을 이끌어내기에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대상을 목표로 할지, 누구와 함께 할지는 여러분들께서 짜신 바가 있으실 것이기에 앞으로 나올 메시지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쓴 거예요? 누가 쓴 거예요?
젊은 청년이
그러니까 이름이 알고
20대 그
잘 썼네.
싶은 이름이 알고 싶은데.
대학생.
<laughs> 동국 몇 명이 모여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뭘 그 제안을 그 이야기를 해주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의견을 물었더니 이렇게 답을 줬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걔네들 이게 20대가 바라본 20대 후반 정도 되겠죠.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수준이.
이런 의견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세대 불문하고 새로운 정치 세력이 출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국민적 공감대는 있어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마지막에 누구랑 할 건가, 대상이 누군가, 그 진짜 그거, 야, 그 기발한 아이디어네.
근데 이제 구체적 어떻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다음 원호님, 원호님, 원호님.
키포인트예요.